유럽 패키지 여행 다녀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행지는 정말 좋은데 매일 아침 짐 싸고 버스 타고 도시를 옮기느라 여행보다 이동이 더 기억에 남는 경우. 그래서 오늘은 도시를 옮겨 다니지 않아도 동부지중해 핵심을 한 번에 여행하는 방법, 바로 크루즈 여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일정은 26년도 한진관광 프린세스 크루즈 베스트 꽉찬 동부지중해 크루즈 11일입니다. 2026년 5월 10일부터 11월 8일까지 격주 일요일 출발로 운영되어 휴가 일정에 맞춰 선택하기도 훨씬 수월하고요. 한 번의 여행으로 이탈리아, 그리스, 터키까지 동부지중해 핵심을 모두 담은 일정입니다. 이 일정이 좋은 이유는 로마의 고대 유적과 도시의 분위기, 나폴리와 소렌토, 포지타노의 남부 이탈리아 감성, 승선 전후 육로 관광이 포함돼 있어 크루즈 여행이 처음이신 분들도 훨씬 자연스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을 책임지는 선사는 미국 프리미엄 선사 프린세스 크루즈. 2020년 출항한 14만 5천 톤급 신형 선박 인챈티드 프린세스에 7박 8일 동안 탑승합니다. 대형 선박의 안정감과 프리미엄급 서비스의 균형이 좋아 처음 크루즈를 타시는 분들께도 만족도가 높은 선사입니다. 세계 3대 미항 나폴리, 하얀 도시와 푸른 바다의 산토리니, 고대 도시 에페수스, 튀르키예 쿠사다시, 올림픽의 발상지 올림피아까지 동부지중해에서 꼭 봐야 할 도시들만 효율적으로 담은 일정입니다. 이 모든 일정이 539만 원부터 시작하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에미레이트 항공 왕복 이용, 크루즈 7박 8일, 두바이 호텔 1박과 육로 관광까지 포함된 구성으로 가성비 측면에서도 경쟁력 있는 상품입니다. 2026년 동부지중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출발 날짜 선택폭도 넓고 일정 완성도도 높은 이 상품 한 번쯤 눈여겨보셔도 좋겠습니다. 특히 동부지중해는 날씨가 가장 좋은 시기가 비교적 분명한 편인데요. 여행하시기 쾌적한 시기는 5월에서 6월, 그리고 8월 말에서 9월 초입니다. 자세한 일정과 출발일 별 요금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